그녀의 이름은 힐마 아프 클린트. 천팔백육십이 년 스웨덴에서 태어났어. 그 시절 사람들은 예술이란 눈에 보이는 세상을 그리는 거라고 믿었지만 힐마는 달랐어. 그녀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그리고 싶어 했지. 과학, 종교, 영혼. 힐마는 이 세 가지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믿었어. 그래서 명상을 하고 보이지 않는 존재에게서 영감을 받으며 그림을 그렸어. 그녀의 스케치는 점점 복잡한 기호와 색으로 채워졌지. 천구백육 년 힐마는 강렬한 계시를 받았어. 그녀의 손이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림은 마치 누군가의 지시에 따라 완성됐어. 거대한 캔버스 위에 펼쳐진 나선과 원, 파스텔빛 선들은 생명과 성장 그리고 영혼의 흐름을 상징했지. 그건 세상에서 가장 이른 시기의 추상화였어. 하지만 당시 사람들은 그녀의 그림을 이해하지 못했어. 이건 예술이 아니야. 세상은 그녀가 너무 빨랐던 거야. 그래서 힐마는 자신의 작품을 모두 봉인하고 세상을 떠났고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사람들은 힐마가 칸딘스키보다 먼저 추상을 그린 화가였다는 걸 알게 됐어. 보이지 않는 세계를 가장 먼저 그린 화가 힐마 아프 클린트.